현 시점에 매수해도 되는 이유까지 말씀을 좀 드려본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최고가에서 잡아서 수익을 보는 것보다 낮게 잡아서 최고가에 파는 게 훨씬 더 우리에겐 안전하고 이윤이 많이 남죠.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쌤입니다. 이번 종목은 현대차 녹화해 볼 겁니다. 현대차가 정말 인기가 많은 종목이었는데 주가가 조금씩 올라감에 따라 개인들 보유 비중이 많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진짜 이 현대차란 종목의 가치를 잘 아는 사람들만 가지고 갖고 있다. 이런 의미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번 올라왔을 때 모조리 팔아버린 개인들은 더 주가가 올라가면서 배가 많이 아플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다시 잡아야 되나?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원래 현대차를 잡고 싶었는데 저가가 안 내려와서 기회를 놓치다 보니 지금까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주분들도 주가가 좀 낮아진 상태면 그래도 내가 추매 같은 거 비중을 늘릴 때 좀 부담이 적겠는데 지금 주가가 너무 올라가 버려서 추매를 하기가 너무 좀 애매하다. 지금 비중도 담았다 떨어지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준비한 이유는요. 현대차 일단 보유하셔도 되는 이유는 당연히 말씀드릴 거고요. 새롭게 매수해도 되는 이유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께는 이 현대차 더 잡고 싶든 새로 잡고 싶든 싼 가격에 잡을 수 있는 저가 공략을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저가 공략. 저가 공략을 말씀드렸는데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보유해도 되는 이유 설명드린다 그랬죠? 어떤 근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지 목표 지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같이 드려볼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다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자, 제 영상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다음번 현대차 똑같은 종목이라도 영상 녹화할 때는 더 새로운 내용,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대차가 기본적으로 이 전기차 체제로의 변화를 꿈꾸기 시작하면서 기존의 내연기관차들은 조금 판매 방식이 바뀌었다고 할까요? 이렇게 좀 바뀌었다고 할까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단 말이죠. 어떤 모습이냐면 과거에는 예를 들어 소나타라는 차가 있고 뭐 그랜저라는 차가 있고 뭐 제네시스라는 차가 있었다면 이 소나타는 소나타만의 트리로, 그랜저는 그랜저만의, 제네시스는 제네시스만의 이렇게 움직이는 각 차종별로 그 플랫폼들을 공유했기 때문에 이 공유한 플랫폼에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엔 이걸 통합을 한 상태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요. 제네시스의 신차가 나올 거다. 그럼 좀 더 새로운 기술들이 들어갔겠죠. 반면 기존의 제네시스에서 있었던 기술이 그랜저에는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랜저에 있던 게 소나타에 없었을 거고요. 이게 조금씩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제네시스에서 신차가 나올 때가 되면 이 새로운 기술을 접목해야 되고 이 차가 팔려야 되니까 새로운 기술을 넣어는 줄 건데, 반면에 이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기술을 안 넣어주면 판매량이 떨어질 거예요. 사람들이 다 제네시스만 사려고 하겠죠. 근데 차라는 게 하루 이틀 쓰고 바꾸는 것도 아니고 한 번 판매를 잘못 잡아버리면 매출이 그대로 꺾여버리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네시스에는 있었는데 그랜저에는 없었던 기술을 넘겨줍니다. 플랫폼이 공유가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네시스에서 즐겼던 그 기술을 그랜저에서 볼 수 있게 됐고, 그랜저에 있었던 기술을 소나타에서 적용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플랫폼이 좀 바뀌게 되면서 소비자들로 하여금 현대차에 원래는 제네시스를 샀어야만 즐길 수 있었던 걸 그랜저를 타도 똑같이 즐길 수가 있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다 보니까 조금씩 판매량이 개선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말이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차 카테고리로 넘어가게 되면서 새로운 전기차라는 틀을 만들었잖아요. 현대차 입장에서도 일단 해외에서부터 이 전기차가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었던 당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전기차 사업을 빨리 밀어야 되는데, 빨리 밀려면 돈을 많이 때려 부어야 될 거고, 돈이 들어가는 만큼 인력도 많이 소요가 될 겁니다. 자, 그런 현상이 나오다 보니까 보통 내연기관차보다 이 전기차에 집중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현대차란 종목이 뭐라고 할까요? 이 전기차 테마로 움직이는 듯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단 말이죠. 근데 반면에 이 현대차는 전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인식을 갖고 보고 계셨다면 그것은 100% 투자자의 관점일 뿐이다. 근데 관점인데 이 관점이 맞다 틀리다, 틀렸다는 겁니다. 자, 기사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2분기 역대급의 이익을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돈 되는 SUV나 배터리의 비중이 크고 산업 수익성이 퀀텀 점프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자, 판매량 자체는 줄었는데 chasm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실적이 고공행진 중인 완성차 업체와 타이어 제조사 등 국내 모빌리티 산업에 나타나고 있는 미스터리랍니다. 원래는 박리다매 느낌이었어요. 이게 어디서? 국내에서 보다는 해외에서 좀 심했죠. 국내는 그래도 받을 거 다 받았어요. 차값 같은 거. 새로운 차종 같은 것도 뭐 규제적인 부분도 있겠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겠지만 많이 안 풀렸는데, 해외, 특히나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차종을 이를 위해 만들어내기까지 하면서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였단 말이죠. 실제로 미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그 시점부터는 미국에서 현대차는 박리다매 상품이었어요. 박리다매 상품. 싸고 괜찮은 자동차다. 그냥 그 정도였습니다. 좋은 자동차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 조금씩 조금씩 현대차가 이 미국 시장에서부터 좋은 기술을 그냥 그 가격대로 팔아보자 라고 밀고 가기 시작하면서 박리다매지만 가격은 올라갔고 사람들이 느꼈을 때 퀄리티도 훨씬 높아졌단 말이에요. 완성도가 엄청나게 높아졌습니다.
이에 만족한 소비자들이 차량 구매를 꾸준히 해오다 보니까 과거와 다르게 제품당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 시점에 이르렀고, 이게 바로 퀀텀 점프에 성공한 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내용 보면은 한 대를 팔아 손에 쥐는 수익이 폭스바겐, 제네럴모터스, GM이죠. 혼다를 제쳤답니다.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하에 어떤 기업들이 있어요? 포르쉐 있죠. 람보르기니 있죠. 엄청나게 거대한 자동차 회사들을 다 갖고 있는 지주 자동차 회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량 한 대를 팔았을 때 남는 마진은 누가 더 많다? 현대차가 많다는 거죠. 물론 회사의 크기만 보자면 비교가 안 되겠지만 이 대당 판매 이익만 보게 되면 충분히 현대차도 지금 선점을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외제차를 넘겨가는 대당 이익을 보이게 되면서 현대차의 기본적인 모멘텀 자체가 어떻게 됐다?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현대차쯤 되는 기업들은요, 모멘텀만 높아졌다 그래서 주가가 바로 오르지 않습니다. 뭐가 붙어줘야 돼요? 실적이 붙어줘야 가능하죠. 실적이 아까 뭐가 붙었다고요? 퀀텀 점프에 성공했다고. 같이 붙어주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 단기적으로 혹은 중기적으로 관점을 잡았을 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주주분들이 보유해도 되는 이유를 먼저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두 번째로 최근 들어 현대차에서 내미는 전기차들 ICCU 문제가 참 많았습니다. 근데 많았는데 이거 참 개선을 열심히 하고 있죠. 추가로 한국에서 들려오는 급발진 소식들도 상당히 많아요. 이게 또 미국에서도 다른 나라에서도 상당히 이슈거리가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에서는 전기차 산업에 많은 것을 때려 박았기 때문에 여기서 전기차 사업을 접고 그럴 수는 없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부터 현대차는 전기차 판매량의 영향도 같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난주에 뭐가 나왔습니까? 테슬라 실적 나왔죠. 생각보다 더 잘 나왔다. 그리고 테슬라의 비전 좋다라는 좋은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테슬라 주가도 반등이 나오고 전기차 관련주들도 2차전지 관련주들도 상승이 잘 나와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러한 영향을 좀 받아서 현대차 역시 전기차 판매가 다시 한번 개선이 되고 있다. 원래 전기차는 뭐에 있었어요? 이 캐즘에 갇혀 있었단 말이죠. 이게 지금 사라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려오기 시작하면서 현대차의 전기차 판매량도 자연스럽게 개선이 되게 되겠고, 아까 첫 번째 말씀드린 이 실적 개선, 퀀텀 점프에 이어서 플러스 전기차로 들어오는 수익까지 붙게 되면 현대차의 실적적인 모멘텀은 충분히 더 강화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 보여준 실적 개선세를 바탕으로 생각을 해보면 현 시점에서 최소한 30만원대 이상은 뚫고 올라가야 수지가 맞다라는 계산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유도 되고 현 시점에 매수해도 되는 이유까지 말씀을 좀 드려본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최고가에서 잡아서 수익을 보는 것보다 낮게 잡아서 최고가에 파는 게 훨씬 더 우리에겐 안전하고 이윤이 많이 남죠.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거. 현대차는 신고가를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저점을 공략한 것이죠.
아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현대차의 저가 공략 방법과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현대차를 갖고 있는 주주분들이 이 내용이 먼저 필요할까요? 아니면 매수하지 않고 매수를 하려고 했든 아니면 하지 않을 생각이든 매수하지 않은 사람에게 이 정보가 필요할까요? 뭐 하나만 한 질문이겠죠. 당연히 주주분들께 먼저 필요할 겁니다. 이 주주분들도 되게 많이 아쉬울 수 있는 게 현대차 비중을 처음부터 모조리 다 갖고 갔으면 모르겠는데 이 초록색깔 선 보이시죠? 이 개인들 보유 수량입니다. 개인 보유 수량이 급락하는 것을 봤을 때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주가가 올라가니까 바로 익절을 때려버렸을 겁니다. 보유 비중이 많이 줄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분들도 비중을 더 채우고 싶은데 단가가 올라가서 하지 못하는 상황일 겁니다. 자, 이런 분들께 제가 이 저가와 목표가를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이후에 먼저 받아들인 이 주주분들이 확인했다는 게 체크가 되면 그 이후에 매수하지 않았지만 하려고 하는 사람께도 말씀을 드려볼 건데, 여기서 이 주주분들 집중하세요. 이 주주분들이랑 매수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구분할 것인가, 지금부터 이 내용 말씀드릴 겁니다. 자, 화면 위에 보이는 번호 010-6876-9767번으로 문자 강쌤 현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만 주주분들로 이해하고 이 내용을 먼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확인하신 분들은 빨리 움직일 수 있으니까 먼저 준비를 해두시고, 이분들이 다 확인했다는 걸 체크하게 되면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께도 알려드릴 테니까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는데, 사실 이것만 툭툭 던져서 말씀드리면 이거보다 무책임한 게 없을 거예요. 그 과정에서 어떤 변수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추가로 못 봤던 이슈들이 또 올라올 수 있고, 그리고 내가 바빠서 저가랑 목표가 공략을 못했다 그랬을 때의 방법도 같이 안내를 받아야 될 텐데 그런 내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어떻게 말씀 좀 드릴 거냐면, 자, 주주분들도 마찬가지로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현대차가 지금까지 내보내고 있는 이슈들 제외하고 추가적인 이슈가 나올 때, 또는 아까 말씀드린 저가 목표가에 근접하거나 닿았을 때 모두 제가 말씀을 드리는 채팅방을 한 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채팅방을. 그래서 주주분들은 문자를 남기시면서 이 채팅방까지 같이 따라 들어오셔서 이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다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주주분들만 챙기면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섭섭하시겠죠. 이 매수를 하려고 하는 분들도 이 채팅방은 입장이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이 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중에서도 여유 시드가 남는데 재미없게 기다리기만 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위해서 이 방에서는 단타 종목도 하루에 2개씩 꼭꼭 챙겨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와서 재미 보면서 정보 확인하고 저가랑 목표가 대응까지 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려봅니다.
자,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강쌤 현대 그대로 보내주면서 채팅방도 들어가고 싶다 말씀하시면 되겠고요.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 채팅방에 입장하고 싶으시다면 화면 위에 보이는 같은 번호로 강쌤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이분들도 제가 입장 도와드려서 요 내용들 먼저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현대차에 대해서 모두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현대차란 종목이 여러분들께 얼마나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지는 각각의 또 생각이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현재처럼 지금처럼 증시에 기둥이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애매한 장에서는 현대차 같은 종목 하나 포트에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든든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다른 일반적인 종목 잡아서 손실 본 걸 이 친구가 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현대차를 쉽게 생각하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현대차라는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저가랑 목표가 모두 말씀을 좀 드려봤고 요것들 잘 굴릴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는 채팅방까지 알려드렸으니 많은 참여 문자를 통해서 부탁드립니다. 자, 문자를 보내신 분들 모든 분들은 이 내용들 저가, 목표가 그리고 채팅방에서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 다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남기셔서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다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종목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